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천자문 따라쓰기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따라 쓸 부분은 천자문의 15번째, 16번째 문장입니다. 15번째와 16번째 문장. 뭐 왕도 정치가 이루어지면 대외적으로도 뭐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 뭐 그런 종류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읽겠습니다. 애육 여수 신복 흉강 아니지. 신복 융강 사랑애 기를 육 검을 려 머리 수 신하신 엎드릴 복 오랑캐 융 오랑캐 강 사랑으로 기르면 검은 머리, 검은 머리 알죠? 검은 머리 짐승 사람, 응? 검은 머리 짐승을 사랑으로 기르면 신하가 되어 엎드린다. 오랑캐들이. 이거 융은 뭐냐면 서쪽 지방 오랑캐니까 아마 뭐 돌궐족, 투르크인, 뭐 지금의 위구르, 신장 위구르 지역 뭐 그런 쪽을 얘기하는 걸 거고, 강은 티베트에 살고 있는 강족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검은 머리 짐승들을 사랑으로 기르면 뭐 서하나 아니면은 토번이 신하가 되어 복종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따라 쓰겠습니다. 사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기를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검을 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머리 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신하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엎드릴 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랑캐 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랑캐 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 다음에 16번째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이일체 솔빈귀왕 멀하 가까울 이 하나 일 몸체 거느릴 솔 손님 빈 돌아올 귀 임금왕. 먼 부족이나 먼 나라, 먼 민족 그런 사람들이, 먼 오랑캐 <laughs> 그런 자들이 또는 가까운 나라, 부족, 민족, 오랑캐 이런 자들이 뭐 하나의 몸이 돼요. 그러니까 뭐 United Nations를 만드는 거죠. 아니면은 뭐 United Kingdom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United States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돼가지고 솔빈이 임금에게 돌아온다. 임금에게 귀화한다. 솔빈은 뭐냐 하면은 거느릴 솔의 손님 빈이니까 손님을 거느리고 임금에게 돌아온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뜻이 이상하죠. 이럴 때는 이 솔빈이 인명인지 지명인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을 뒤져봤더니 위키피디아 일본판에 솔빈로라는 항목이 있어요. 솔빈에다가 길로자가 붙어 있는데 그 솔빈은 뭐냐, 그때 솔빈로의 솔빈은 뭐냐 하면은 그 연해주의 우수리스크 근처에 솔빈강이 있었답니다. 지금은 수분하라고 부르는 강인데 그 수분하 솔빈강 근처, 그러니까 여기에서 솔빈은 그 솔빈강 근처에 살았던 어떤 나라, 민족, 부족, 뭐 국가, 뭐 그런 사람이겠죠. 그런 자들이 그 왕에게 귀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 우수리스크 연해주 이쪽이 뭐냐면 발해 지역이고 옛날에 우리 뭐 부여, 고구려, 그 우리나라의 고대 왕국이 있던 고대 국가가 있던 그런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 그런 민족 선조들을 얘네들이 이제 귀화시키는 게 굉장히 큰 목표였나 보다 싶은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멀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가까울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하나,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몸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거느릴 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손님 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돌아올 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임금왕 하나, 둘, 셋, 넷. 이 솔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동영상 아래에, 자세한 설명이 아니라 위키디피아 그 솔빈로 그 항목에 대한 번역을 동영상 아래에 붙여놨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천자문을 읽으니까 얼마나 재밌는지 저는 정말 새로 발견한 기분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